법인의 현물출자 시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현물출자에 따른 증여이익, 상증법 제39조의 3 집행기준을 참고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세 과세되는 주요 증여 유형 14가지 중 현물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 유형을 살펴봅니다. 증여 유형이 요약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살펴볼 부분은 현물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입니다. 증여자는요, 현물출자자 또는 기존 주주가 되겠고요. 수증자는 특수관계가 있는 기존 주주 또는 현물출자자입니다. 증여재산가액은 현물출자 후에 일주당 평가액에서 일주당 인수가액을 차감한 차액에 현물출자자가 인수한 주식 등의 수를 곱하면 증여재산가액이 산정이 됩니다. 특수관계자의 요건은 특수관계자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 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물출자가 발생하면요, 그 증여의 이익을 검토해야 합니다. 시가로 인수한 경우에는 과세가 제외되죠. 시가보다 저가나 고가로 인수하는 경우의 증여 시기는 현물출자 납입일, 즉 주금 납입일이 되겠습니다. 시가보다 저가로 인수를 한 경우에요. 특수관계자와 30%의 요건을 적용하지 않고 바로 증여세 과세가 됩니다. 현물출자 가액이요. 주식의 가액보다 고가 인수가 됐어요. 그럴 경우에는 특수관계자와 프로룰을 적용해서 해당할 경우에는 증여세 과세되는 것입니다. 특수관계자는 상증법상 발행주식 총수의 1% 이상 또는 액면가액 3억 원 이상일 경우를 이야기하고요. 30% 룰은요. 증여의 요건마다 그 내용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30% 이상인 건 같아요. 하지만 그 증여이익의 차액이 3억 원 이상 발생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키포인트를 살펴볼게요. 현물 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에서는 저가일 때는 주식 등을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인수한 것입니다. 앞에 그림에서 이런 경우에는 특수관계자와 30% 룰 요건을 적용하지 않고 모두 과세가 되었어요. 고가일 경우에는요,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요. 주식 등을 시가보다 고가로 인수하고 현물 출자자와 특수관계에 있는 주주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특수관계 요건이 있죠. 그리고 일정 규모 이상의 이익을 얻어야 합니다. 30% 룰이 적용이 됩니다. 납세 의무자는요, 저가일 경우에는 현물 출자자가 수증자가 되고요. 고가일 경우에는요, 현물 출자자의 특수관계에 해당하는 주주 등이 수증자가 됩니다. 증여 시기는 현물 출자 주금 납입일에 해당됩니다. 증여재산가액은요, 주식 등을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인수한 경우와 주식 등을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인수한 경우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살펴봐야 합니다. 주식 등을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인수한 경우 증여이익은 현물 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보다 저가로 인수했기 때문에 인수가액에 차감한 금액에 현물 출자자가 배정받은 신주수를 곱하여 증여이익을 계산합니다. 주식 등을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인수한 경우에는 특수관계자 요건과 30% 룰을 함께 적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30% 룰에 충족이 된 경우에는 신주 인수당 고가로 인수한 가액과 현물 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의 차이, 그 해당 차익에 현물 출자자가 배정받은 신주수를 곱해줍니다. 이런 경우에는 현물 출자자가 고가로 인수했죠. 따라서 현물 출자자의 특수관계인인 주주가 이익을 받기 때문에 현물 출자자의 특수관계인인 주주의 현물 출자 전 지분 비율을 산정해서 증여이익을 산정하게 됩니다. 이 뒤 부분이 저가 인수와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현물 출자자의 특수관계인인 주주의 현물 출자 전 지분 비율은요. 현물 출자 전 발행 주식 총수에서 특수관계자인 주주의 현물 출자 전 주식수의 비율만큼에 해당합니다. 현물 출자 시 증여세 과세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물 출자는 주주 등이 회사의 설립 시 또는 증자 시 금전 이외 재산, 부동산, 유가증권, 무체재산권 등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을 출자하고 당해 법인의 주주 등을 교부받는 것을 말합니다. 금전으로 하는 증자와의 차이점은 당해 현물을 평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법은 자본을 과대 또는 과소하는 것을 방지하고 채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법원이 선임한 검사인의 검사 등 통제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세 요건 및 증여재산가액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물 출자에 따라 주식을 저가 인수한 것입니다. 한 주당 시가보다 더 적은 금액으로 현물 출자를 했습니다. 인수가액이라고 부르는데요. 저가의 현물을 제공하고 주식을 받았죠. 따라서 기존 주주로부터 현물 출자자가 이익을 받은 것이 됩니다. 따라서 증여이익은 특수관계자 요건 없이 그 차익에 대해서 증여세 과세를 하는 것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현물 출자에 따라 주식 등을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인수한 경우 현물 출자자가 얻은 이익에 대하여 현물 출자 납입일을 증여일로 하여, 즉 주금 납입일입니다. 그 이익에 상당하는 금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증여세 과세합니다. 주식을 저가 인수한 경우에는 저가 인수자, 즉 현물 출자자가 직접적으로 이익을 얻게 되므로 특수관계자 및 30% 요건에 관계없이 얻은 이익 전액에 대해서 과세하게 되는 것입니다. 증여이익은 현물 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과 신주 일주당 인수가액, 즉 현물 출자 평가액이죠. 이 둘의 차이에서 현물 출자자가 배정받은 신주수를 곱하여 증여이익을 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물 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은요. 현물 출자 전 주식가치 일주당 가액과 현물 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의 곱이에요. 이 금액의 현금 출자 후 주식가치 역시 신주 일주당 인수가액과 현물 출자로 증가한 주식수의 곱에 산정해서 이 둘의 합계액에 현물 출자 후 발행주식 총수, 현물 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와 현물 출자에 의하여 증가한 주식수의 합으로 나눈 평균값으로 합니다. 즉 평균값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만 주권 상장 법인의 경우에는요. 현물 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과 증자 후 2개월간의 최종 시세가액의 평균액 중 둘 중에 작은 금액으로 하게 됩니다. 현물 출자에 따라 주식을 고가 인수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물 출자 후 주식을 고가 인수하면요.
일주당 평가액보다 현물출자 가액, 즉 인수가액이 더 높은 경우에요. 이런 경우에는 현물출자자는 오히려 손실을 봅니다. 이 손실은 기존 주주 주식 가치를 상승시키면서 기존 주주들이 이익을 보게 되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모두 적용하는 것은 아니고 현물출자자와 특수관계 요건이 있고 30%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현물출자에 따라 주식 등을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인수하는 경우 현물출자자는 오히려 손실을 보죠. 이 손실은 특수관계인에게 이익이 분여된 것으로 해당됩니다. 따라서 현물출자자의 특수관계인 주주는 여기서 보면 이 그림의 기존 주주에 해당하겠죠. 현물출자자의 특수관계인 주주의 현물출자 전 지분 비율을 반영한 그 이익에 상당한 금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증여세를 과세합니다. 주식을 고가 인수한 경우에는 현물출자자의 특수관계인인 주주가, 즉 기존 주주가 간접적으로 주식가치가 올라감에 따라 이익을 얻게 되므로 특수관계자 및 30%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만 해당 이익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되는 것입니다. 현물출자 후 일주당 평가가액 산정은 저가 인수의 경우와 동일하고요. 신주 인수당 인수가액에서 현물출자 후 일주당 평가가액의 차이 중 현물출자자가 인수한 주식수에 현물출자자의 특수관계인인 주주의 현물출자 전 지분비율, 즉 기존 주주의 지분비율이죠. 해당 비율만큼을 곱하여 증여재산가액을 산정합니다. 현물출자 저가 인수와 고가 인수의 경우 모두 현물출자 전후의 일주당 평가가액이 0원 이하인 경우에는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 과세 요건과 증여재산가액의 요약한 표예요. 현물출자가액을 저가 인수한 경우에는 현물출자한 자가 직접 이익을 받게 되죠. 이런 경우 특수관계자와 30% 룰을 적용하지 않고 증여이익 전부에 대해서 증여재산가액으로 과세합니다. 하지만 현물출자에 따라 주식을 고가 인수한 경우에는 현물출자한 자가 손실을 보고 기존 주주가 이익을 보므로 특수관계자에 해당하는 기존 주주에게만 증여세 과세 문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과세 요건은요. 현물출자자와 특수관계자가 있어야 되고요. 상당한 이익인 30% 룰을 적용해서 해당 금액 이상인 경우에만 증여세가 과세하는 거죠. 따라서 증여이익에서 저가와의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 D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현물출자자의 특수관계인인 기존 주주의 현물출자 전 기존 주주의 지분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현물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을 보면요. 여기서 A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요. 현물출자 가액은 신주 인수가액에 해당하고요. 현물출자 후 일주당 평가액을 산정해야 합니다. 현물출자 전 일주당 주당가액에 현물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를 곱해주고요.
신주 1주당 인수가액에 현물출자로 증가한 주식수를 곱해줍니다. 이후에 현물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와 현물출자에 의하여 증가한 발행주식수의 합은 현물출자 후 총 주식수가 되겠죠. 따라서 증가한 자본금에 대해서 현물출자 후에 주식수를 나눠주는 그 평균 가액이 현물출자 후에 1주당 평가가액이 되겠습니다. 이번 상장법인은요, 증자 후 1주당 평가액 A와 증자 후 2개월간의 최종 시세가액의 평균액 중 적은 금액으로 현물출자 후 1주당 평가가액을 산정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현물출자에 따라 이익의 계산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주를 시가보다 저가 또는 고가로 발행하여 현물출자하는 경우 현물출자는 일종의 유상증자예요. 증자하는 방식이 금전이 아닌 부동산이나 다른 유가증권에 해당하는 것이죠. 현물출자자 또는 기존 주주가 얻는 이익이 유상증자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따라서 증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 이익 계산 방법과 유사하고요. 각 현물출자 유형별 증여 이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집행기준에 있는 사례인데요. 현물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를 살펴보면요. 현물출자 전 1주당 평가액은 10원입니다. 현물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는요, 100주에 해당하고요. 현물출자 전 주식가치는 10에서 100을 곱한 1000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신주 발행가액은요. 저가 발행의 경우에는 시가인 10원보다 적은 5원에 해당하고요. 고가 발행의 경우에는 시가 10원보다 많은 20원으로 신주를 발행했습니다. 신주 발행주는 50주씩 동일하고요. 현물 출자 후 1주당 평가액은 당초 1주당 평가액에서 현물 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를 곱해주고요. 신주 발행가액 5원에서 신주 발행주수 50주를 곱해줍니다. 고가 발행 역시 당초 현물 출자 전 1주당 평가액 10원에서 현물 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를 곱해주고요. 현물 출자 후에 신주 인수 발행가액 20원에서 신주 발행주수 50주를 곱해줍니다. 총 발행 주식 수는요. 현물 출자 전 발행주식 총수 100주와 신주 발행주수 50주죠. 150주로 각각 나눠주면 현물 출자 후 1주당 평가액이 나옵니다. 저가 발행을 했기 때문에 주식의 1주당 평가액이 10원이었는데 8.33으로 낮춰줬고요. 고가 발행을 함으로써 현물 출자 후 1주당 평가액이 10원이었는데 13.33으로 높아졌습니다. 현물 출자자의 이익과 손실을 보면요. 10원보다 저가로 인수한 현물 출자자는요. 현물 출자 후 1주당 평가가액 8.33에서 인수가액인 5원을 차감하고 인수한 주식수 50주를 곱해주면 현물 출자자의 이익은 166.5가 되죠. 하지만 고가 발행의 경우에는 신주 발행가액 20주였고요. 현물 출자 후 1주당 평가액은 13.33입니다. 이 둘의 차이에 신주를 인수한 신주 발행주 50수를 곱해주면 333.5가 되어 현물 출자자는 손실을 봤어요. 따라서 이렇게 현물 출자 증가한 일주당 평가액 13.33만큼 기존 주주들이 이익을 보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고가 발행의 경우에는 기존 주주 이익 중에 특수관계자와 상당한 이익을 받은 경우에는 증여세로 과세가 되고요. 저가 발행의 경우에는 이익의 규모와 특수관계 요건에 적용하지 않고 신주의 저가 발행 이익과 동일하게 현물출자자가 해당 이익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되는 것으로 현물출자자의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현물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 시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증여 시기를 살펴보면요. 현물출자에 의하여 이익을 얻은 경우의 증여 시기는 주금 납입일입니다. 현물출자일에 해당되겠죠. 다만 주금 납입일 이전에 실권주를 재배정 받은 자가 신주 인수권 증서를 교부받은 경우 그 교부일에 해당합니다. 1년 이내에 동일 거래 합산한 기준 금액을 적용합니다. 현물 출자에 따른 증여이익을 계산함에 있어 그 이익과 관련한 거래 등을 한 날로부터 소급하여 1년 이내에 동일한 거래 등이 있는 경우에는 각각의 거래 등에 따른 이익을 해당 이익별로 합산하여 각각의 금액 기준 3억 원을 계산합니다. 따라서 현물 출자가 1년 안에 여러 번 있는 경우에는 해당 금액을 모두 합산해서 3억 원 기준 금액을 산정해야 합니다. 최대 주주 등 할증평가를 적용 배제합니다. 현물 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 가액을 계산함에 있어 당해 법인의 최대 주주 등에 대한 주식에 대하여 할증평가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요. 최대 주주 등이 소유하는 주식을 다른 비상장 법인에 현물 출자하는 경우 그 현물 출자하는 주식에 대해 평가할 때는 최대 주주 등의 할증평가 규정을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최대 주주 등이 소유하는 주식을 현물로 다른 법인에게 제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주식을 받을 때는 그 현물로 제공한 비상장 법인에 대해서는 최대 주주 할증평가 규정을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이 현물이 부동산일 수도 있고 유가증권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비상장 법인 주식에 해당한다는 뜻이죠. 현물 출자자가 아닌 주주 및 출자자 중 소액주주가 2인 이상이에요. 수증자는 동일인이나 증여자가 동일인이 아닌 경우에는요. 증여가 있을 때마다 증여자별, 수증자별로 과세가액을 각각 계산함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현물 출자를 통하여 주식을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인수하여 현물 출자자가 얻은 이익을 계산할 때 현물 출자자가 아닌 주주 또는 출자자 중에서 소액주주가 2명 이상일 때에는 그 중에 1인을 증여한 것으로 보고 계산을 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수증자별로 계산을 하고요. 증여자가 소액주주 다수일 때는 소액주주 1인으로 증여자를 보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본시장법에 따른 공모로 현물 출자하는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현물 출자자가 배정받은 주식 수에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른 주권상장법인이 일반 공모 증자의 방법으로 배정하는 경우에는 현물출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현물출자 시 증여세 과세되는 사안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습니다. 알아두면 좋은 세금 상식, 세상이 여러분 곁에 항상 함께합니다.